이 이야기는 제가 네일샵에서 십오 년 넘게 일하면서 겪은 실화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재밌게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니, 오늘은 그냥 제일 깔끔하게만 해주세요. 큐티클 정리만 하고 투명 매니큐어만 발라주세요. 한동안 뜸했던 단골 손님이었습니다. 예전에 활기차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어딘가 헬쑥하고 공허한 얼굴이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손을 잡아 따뜻한 물에 담가주며 그녀가 먼저 이야기를 꺼낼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손톱 주변의 굳은 살을 정리하는 기계 소리만이 샵 안의 정적을 채웠습니다. 한참 만에 그녀가 마른 입술을 열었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 두 명을 한꺼번에 잃었거든요. 그녀에게는 고등학교 때부터 함께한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학창 시절의 사소한 고민부터 미래에 대한 막연한 꿈까지 가족보다 더 많은 비밀을 공유하고 서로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졸업 후에도 서로의 진로와 연애사를 시시콜콜 이야기하며 누군가 가장 친한 친구를 물으면 망설임 없이 그 친구의 이름을 댈 정도로 끈끈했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도 가장 먼저 그 친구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친구의 인정을 받는 것이 곧 자신의 행복을 온전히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워낙 친한 친구라 제가 누굴 만나는지 그 친구는 다 알았어요. 제 전 남자친구들까지도요. 이전에 만났던 사람들에 대해서도 친구에게 모두 털어놓을 만큼 저희 사이는 특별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소개하는 자리도 이상하게 생각할 게 전혀 없었죠. 오히려 제 남자친구랑 제 친구가 잘 지내면 더 좋았으니까요. 제가 아끼는 두 사람이 서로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받는 모습을 보면 그만큼 뿌듯한 일이 없었거든요. 둘이 노는 것보다 넷이 노는 게 훨씬 재밌잖아요. 그들은 제 삶의 기쁨이었어요. 함께 있을 때 가장 완전해진다고 느꼈죠. 그렇게 손님 커플과 친구 커플 넷은 정말 자주 만났습니다. 술도 마시고 밥도 먹고 주말에는 함께 낚시를 하러 가기도 했습니다. 손님과 친구의 남자친구는 술을 잘 못해서 음료수를 마셨고 손님의 남자친구와 그 친구는 술을 좋아해 둘이서 신나게 잔을 부딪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손님은 내 소중한 사람들이 서로 잘 지내니 너무 행복하다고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 행복의 그림은 그녀에게 세상 가장 따뜻하고 안전한 관계 속에 있다는 확신을 주었고 의심의 여지조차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웃음소리와 즐거운 대화가 넘실댈수록 그녀의 마음은 더욱 굳건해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의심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한 것은 아주 사소한 계기에서였습니다. 어느 날 무심코 본 남자친구의 핸드폰에서 친구와 단둘이 나눈 인스타그램 디엠을 발견한 것입니다.
대수롭지 않은 내용이라 여겼지만 둘만의 은밀한 대화는 그녀의 마음속에 작은 가시처럼 박혔습니다. 넷이 찍은 사진을 올리고 서로 태그하는 일은 흔했으니까요. 그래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는데 따로 개인적인 메시지까지 주고받는 줄은 몰랐어요. 뭐냐고 물었더니 남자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친구가 남자친구랑 싸워서 고민 상담을 하길래 그냥 들어준 것뿐이라고. 그 변명은 그럴듯했습니다. 그녀는 친구가 힘들어서 남자 입장에서 조언을 듣고 싶었겠지라고. 자신을 설득하며 애써 그 찜찜함을 외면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편에는 왜 나한테 먼저 털어놓지 않았을까 하는 섭섭함이 피어올랐습니다. 그 섭섭함은 그녀가 그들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한 최초의 균열이었습니다. 하지만 찜찜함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며칠 뒤 남자친구와 함께 있는데 친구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발신자 오 친구라는 익숙한 이름이 떴을 때 그녀는 잠시 멈칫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손님의 눈치를 살피며 황급히 전화를 받았고 그녀는 그 미묘한 행동에서 또 한 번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통화가 끝난 뒤 남자친구는 역시나 같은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친구가 남자친구와 헤어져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는 그런 상담 전화였다고요. 그때 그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서운했어요. 가슴이 먹먹하고 숨이 잘 안 쉬어졌죠. 그런 고민은 당연히 친구인 저한테 먼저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왜 자꾸 제 남자친구를 찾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그게 사랑에 대한 고민이든 인생에 대한 고민이든 가장 먼저 찾아야 할 사람은 저여야 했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나를 빼고 둘만의 세계를 만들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차마 친구를 의심할 수는 없었어요. 굳게 믿었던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너무나 두려워서, 아니 무서워서 그냥 넘어갔어요. 그게 제 가장 큰 실수였죠. 그녀는 차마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낯선 불길함을 애써 무시했습니다. 이 관계에 금이 가게 할 순 없어라는 생각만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녀의 이성은 경고음을 울리고 있었지만 마음은 그 경고를 받아들이기를 거부했습니다. 차라리 모든 것이 오해이길 바랐습니다. 믿음의 끈을 놓는 순간 그녀의 세상이 통째로 흔들릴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 불길한 예감은 그녀의 삶 전체를 뒤흔들고 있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남자친구가 친구와 단둘이 술을 마시는 현장을 목격하면서 터졌습니다. 모든 감각이 곤두서는 순간이었습니다. 카페 창가에 앉아 친구를 기다리던 그녀의 눈에 익숙한 뒷모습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 남자친구와 친구였습니다. 두 사람은 거리를 의식하지 않은 채 마주 앉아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에는 상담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미소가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 미소를 본 순간 그녀의 머릿속은 하얗게 변했습니다. 계속된 거짓말에 의심을 품고 있던 손님이 두 사람에게 다가가자 그들의 얼굴에선 웃음기가 사라졌습니다. 그녀가 무슨 얘기해? 라고 묻는 순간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알고 보니 두 사람은 고민 상담을 핑계로 밖에서 따로 만나 술을 마시곤 했습니다. 그녀가 바보처럼 믿고 있을 때 둘의 관계는 이미 선을 넘은 지 오래였습니다. 그녀의 남자친구는 친구의 힘든 이야기를 들어주는 척하며 접근했고 친구는 힘든 연애를 핑계로 그녀의 남자친구에게 의도적으로 다가갔던 것입니다. 더 기가 막힌 사실은 친구는 이미 자신의 남자친구와 헤어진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녀가 했던 모든 고민 상담은 손님의 남자친구에게 접근하기 위한 거짓말이었습니다. 손님 옆에서 보란 듯이 전화를 걸었던 것도 너도 이제 눈치채라는 일종의 신호였던 셈입니다. 그들의 파렴치한 행동은 꼬리가 길면 잡힌다는 속담을 증명하는 듯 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순수한 신뢰를 우롱하며 뒤로는 파멸적인 관계를 쌓아 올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퍼즐 조각이 하나씩 맞춰지는데 정말 피가 식는 기분이었어요. 넷이 만날 때 유독 신나게 술을 마시던 두 사람의 모습, 처음엔 어색해하다가 어느 순간 부쩍 친해져 있던 그들의 모습. 저는 그걸 보면서 내 소중한 사람들이 잘 지낸다고 행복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모든 게 저를 속이기 위한 연극이었던 거예요. 둘은 처음부터 저를 갖고 놀았던 거죠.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그녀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내렸습니다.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이루 말할 수 없는 비참함이 뒤섞인 감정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믿었던 두 사람에게 동시에 버려졌다는 사실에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에 박힌 비수처럼 고통스러운 진실에 온몸이 떨려왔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는 물음이 수십 번 수백 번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그들에게서 돌아온 것은 미안해라는 가벼운 사과와 함께 어색하고 불편한 침묵뿐이었습니다. 손님은 그 자리에 더 이상 머무를 수 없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을 보는 것 자체가 고문이었습니다. 억눌렀던 분노와 슬픔이 터져나오기 전에 그녀는 그 자리에서 두 사람에게 이별을 고하고 돌아섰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은 채 그저 차가운 길바닥만을 보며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걷는 것이 아니라 텅 빈 절망 속으로 무너져 내리는 것에 가까웠습니다. 그 후의 시간은 지옥과 같았습니다.
배신감과 허탈함, 그리고 세상 모든 색이 사라진 듯한 무력감 속에서 그녀는 하루하루를 겨우 버텨냈습니다. 그녀의 세상은 온통 회색빛으로 물들었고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고통스러웠습니다. 한때 가장 가까웠던 두 사람의 존재가 그녀의 일상 곳곳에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기에 아무리 노력해도 그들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두 사람의 소식은 듣고 싶지도 알고 싶지도 않았지만 세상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우연히 마주친 지인의 에스엔에스 피드에서 그들의 근황을 접하거나 길거리에서 스쳐가는 닮은 사람의 뒷모습에도 심장이 쿵하고 떨어지는 기분을 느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무심히 흘러가며 그녀는 그들의 존재를 거의 잊고 살게 되었습니다. 절망이 무뎌지고 고통이 희미해진 어느 날, 문득 예전의 삶이 희미한 꿈처럼 느껴질 때쯤이었습니다. 카카오톡 추천 친구의 그 인간이 뜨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그냥 어떻게 사나 궁금해서 프로필 사진을 눌러봤어요. 잊고 지냈다고 생각했지만 무의식 한구석에 그들에 대한 궁금증이 남아있었나 봐요. 어쩌면 아직도 희미한 희망을 붙잡고 있었는지도 모르죠. 그 모든 것이 오해였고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덧없는 희망을요. 하지만 프로필 사진을 누른 순간 그 희망은 산산조각이 났어요. 프로필 사진 속에는 너무나도 행복하게 웃고 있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손님의 전 남자친구와 손님의 전 가장 친한 친구. 하얀 드레스와 턱시도를 입고 서로를 마주보며 환하게 웃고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은 그녀의 눈에 흉측한 조롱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의 행복은 그녀의 불행 위에서 피어난 꽃이었으니까요. 웨딩 사진을 보는 순간 그녀의 머릿속은 텅 비었고 가슴은 텅 비어버렸습니다. 저를 떠나서 기어코 둘이 결혼까지 했더라고요. 그 사진을 보는데 이상하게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화가 나지도 않았고요. 그냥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느꼈던 그 고통과 상실감, 그리고 배신감은 이미 지나간 감정이었어요. 그들의 결혼 사진은 저에게 더 이상 아무런 의미도 없는 그저 무미건조한 풍경일 뿐이었죠. 그 사진을 보며 저는 제가 그 지옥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손님은 텅 빈 눈으로 허공을 응시하며 말을 이었습니다. 그 행복이 영원할까요? 저는 아닐 거라고 확신해요. 서로의 연인을 배신하고 만난 관계인데 그들의 행복은 시작부터 거짓과 불안의 씨앗을 품고 있겠죠. 아마 평생 서로를 의심하며 살 거예요. 매일 밤 핸드폰을 확인하고 늦는 연락에 가슴 졸이며 그때 나한테 그랬던 것처럼 다른 사람한테도 그러지 않을까.
하는 의심의 지옥 속에서요. 그들은 결코 진정한 신뢰와 평안을 얻을 수 없을 겁니다. 그들의 결혼은 한때 저의 행복을 짓밟고 올라선 결과물이지만 결국 그들 스스로가 가장 불행한 결말을 짊어지게 된 셈이죠. 저는 그들이 저에게 준 상처를 통해 오히려 더 큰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냥 쓰레기 두 개를 한꺼번에 잘 걸렀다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그들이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는 의심의 늪에 갇혔다고 생각하니 제 상처는 더 이상 아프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게 주어진 새로운 삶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죠. 이야기를 마친 그녀의 얼굴에는 묘한 후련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투명 매니큐어를 바른 그녀의 손톱을 마지막으로 정돈해 주었습니다. 깨끗하고 단정해진 손톱이 마치 그녀의 마음 같았습니다. 모든 것을 잃었지만 역설적으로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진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가장 큰 상처는 때로 가장 큰 깨달음을 주기도 합니다. 그녀는 가장 소중했던 두 사람을 잃었지만 동시에 자신을 기만했던 관계에서 벗어나 진짜 자신을 마주할 용기를 얻었을 것입니다.